안녕하세요. 사주 상담가 황호입니다. 오늘은 사주팔자는 무엇인가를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사주는 무엇인가요? 사주는 태어난 사람의 년, 월, 일시를 말합니다. 태어난 년을 일주, 태어난 월을 일주, 태어난 날을 일주, 태어난 시간을 일주라 표현합니다. 따라서 태어난 사람의 년, 월, 일시 네 개의 일주를 합하여 사주라 표현합니다. 다음은 팔자는 무엇인가요? 태어난 사람의 년, 월, 일, 시에는 글자가 배치되는데 천간의 일자, 지지의 일자 합하여 이자씩 배치가 됩니다. 즉, 년의 이자, 월의 이자, 일의 이자, 시의 이자 가배치가 되며 합하면 팔자가 됩니다. 따라서 사주팔자란 태어난 사람의 년이자, 월이자, 일이자, 시이자를 합하여 사주팔자라 합니다. 사주팔자는 이를 기반으로 태어난 사람의 성격, 혼인운, 건강, 운세 등을 예측하는 데 사용됩니다. 태어난 사람의 사주팔자는 고유한 조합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개개인마다 다양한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사주팔자는 오랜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으며 한국 사람들 사이에서 여전히 인기 있는 운세 방법 중 하나입니다. 다음 이 강에는 천간과 지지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